주시겠습니까? 이남인 리더님 잠시 자리 비우신 것 같아서요. 그러시면은 네, 이정란 리더님 굿뉴스 발표해 주시겠습니까?
네, 저의 good news는 <laughs> 지금 제가 이제 얼굴을 이렇게 파트너와 함께 밥도 먹고 이렇게 <laughs> 차도 마시며 중요한 건 이렇게 줌 미팅도 할 수 있는 이 행복한 시간을 가지는 게 저의 삶의 good news 같고요. 제가 지금 오늘의 good news는 그냥 항상 명단에만 적어놨던 파트너가 오늘 이제 박은호 스폰서님을 만나서 결단을 하고 사업 비즈니스를 하겠다고 하는 게 저한테는 큰 good news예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근데 항상 이제는 준비된 리더자로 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언제 이제는 파트너가 어느 순간에 곳곳에서 생길지 모르고 폭발적으로 생기려면 제 자신이 먼저 준비된 리더가 되어야 되는데 부족할 경우 그 파트너를 다 놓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한 명 한 명이 다 제 파트너들 소중하니까 그 소중한 리더들의 또 그 리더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게 우리 유사나의 비즈니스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선택이 중요하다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유사나의 도구의 선택이 우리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good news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희용 리더님도 말씀해 보세요. 행복하다고요.
네, 행복합니다. 오늘 우리 스폰서님이랑 맛있는 저녁도 먹고 이렇게 또 맛있는 차도 마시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이렇게 같이 또 강의도 듣고 너무 좋은 시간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멋진 굿뉴스 발표해 주신 이정란 리더님 감사드리고요. 다음 순서는 네, 박효경 리더님, 김은경 리더님 계시네요. 굿뉴스 발표해 주시겠습니까?
금수고.
저희 어제 회의할 때 다 얘기했는데.
아니, 못 들으신 분 많습니다. 그거는 운영진이고요. 전체 있을 때 하시는 게 이제 홈미팅에서.
아, 재방송 하려니까 되게 이상하네. <laughs> 뭐 아무튼 이번 주에 그 숭안시내 가서 다시 한번 교재 잘 나누고 저희와 또 제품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가지고 좀 믿을 수 있게끔 관계십 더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해볼 것 같아요.
네. 이상입니다. <laughs> 네.
네, 못 들으신 분들 있기 때문에 좀 얘기해 주세요. 네. 어제 효경이더니 경인이더니 못 들었습니다. 네, 네.
아, 아무튼 뭐 저희 그 에어로빅 선생님께서 항상 이분과 함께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식당을 하시는 그 분이 계셨는데 저희가 항상 거기서 목요일에 점심을 먹기 때문에 그분이랑 안면은 있었으나 특별한 그런 오고 가는 얘기는 없다가 어느 날 이제 저의 짧은 머리에 관심을 가지시고 물어오셔가지고 제가 예전에는 머리숱이 없었는데 영양제를 먹고 머리숱이 많이 생겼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그분이 관심을 가지시고 영양제를 뭘 드시냐 해가지고 아, 네, 이런 그냥 종합영양제 먹고 있다고 하고 선생님한테 이제 같이 얘기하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나왔는데 에어로빅 선생님께 말해서 아마 이제 그거를 좀 드시고 싶어 했는데 본인은 정작 장이 안 좋아서 본인이 드셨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확인 작업을 하시려고 하는지 거기 같이 일하는 아들한테 이제 먼저 먹이겠다고 하셔가지고 되게 타이트하게 주문을 하셔서 저희가 그거를 배달시키고 가서 그 아드님이 뭐 정신지체? 아니, 아니지. 아무튼 약간 장애인이셔가지고 설명을 굉장히 이제 훈련하듯이 설명을 해가지고 이제 전해드리고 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얘기 나눠서 관계십을 잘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또 다른 분이 식사로 오셔가지고 저희가 함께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 들으시다가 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딸이 이제 좀 이렇게 쓰러져서 병원에 있다가 지금 이제 움직이질 못하니까 마음대로 움직이질 못하니까 살이 계속 쪄서 살을 좀 빼고 싶은데 물어오셔가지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명함 드리고 예, 그랬는데 아직 연락은 안 오고 있고요. 뭐 정란 리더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언제 또 어떤 식으로 사람들과 교제를 나누고 설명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대비해가지고 꾸준하게 좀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애써서 노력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동일하게 듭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네.
네, 굿뉴스 발표해 주신 김경훈 리더님 감사드리고요. 다음 순서로는 박효경 리더님께서 굿뉴스 발표해 주시겠습니다.
저의 굿뉴스가 <laughs> 무엇일까요?
그 영양사님하고 네, 친구 만난 거랑.
아직 뭐 성과가 막 나오거나 이런 건 아닌데, 그 예전에 그 저희 이제 직장 동료, 전 직장 동료분에게 잘 못하는 말로 <laughs> 유사나에 대해서 막 설명을 했는데, 사실 제가 얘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지? 이분은 전혀 생각이 없는 것 같네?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한 번 이야기하고 뭐 두 번 이야기하고 이렇게, 근데 자주 만난 건 아니었거든요. 몇 달에 한 번씩 만났을 때마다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, 이제 최근에 지난주 화요일 날 만났을 때 그분이 이제 원래 다니던 직장 이제 그만두고 원래는 실업급여 받으면 자기 놀 거다, 아무것도 안 할 거다라고 했는데 3개월 이제 쉬고 나니까 너무너무 심심하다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세상에 제일 좋은 거 돈 버는 재미 아니냐. 이 사람은 사실 남편이 사업을 해서 자기가 뭐 돈까지 벌어야 되냐. <laughs> 그 직장을 다녔지만 뭐 이렇게 늦게까지 일해야 되냐. 내가 노후 책임져야 되냐. 남편이 하겠지. <laughs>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긴 했었어요. 근데 요번에 만났을 때는 돈 버는 재미가 무엇보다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재밌대. 막 이런 얘기하면서 뭐 두 명만 소개하면 이 사업이 된다. 그리고 그 사람이 또 두 명만 하고, 그 사람이 두 명 되면 두 명이 4명, 8명, 16명 이렇게 되는데, 이게 12단계 내려가면 4,000명이 넘는다. 근데 4,000명만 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사람까지 합치면 8,000명인데 이거 다 못해도 되지 않냐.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수 있다. 두 명만 할 수 있다. 막 했더니 그래? 그럼 나도 해볼까? <laughs> 이런 말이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나랑 가끔 만나서 얘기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테니까 만나보자. 그랬더니 알았다고 <laughs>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 이야기할 때는 유사나만 이야기한다고 듣기 싫다 <laughs> 막 이런 소리도 했었는데 또 좀 시간이 지나니까 그렇게 좀 긍정적인 말도 나오기도 할 수 있어서, 이분은 사실 처음 얘기해서 자기는 영양제 안 먹는다고 이런 소리를 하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사실 뭐 영양제 얘기는 안 하고 그 사업 이야기 위주로만 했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앞으로 recruiting해서 잘 성장시킨 리더로 만들어 <laughs> 신규 세미나에 데리고 오겠습니다.
현순 리더님도 손영 선생님 좀 얘기해 주세요. 뭐라고 했는데 긍정적으로 했는지 짧게.
저는 그때 벌써 2주 정도가 되어서 잘 잊어버렸네요. <laughs> 갑자기 생각하려니까. 저도 처음에는 그분도 사실은 회사를 열심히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었었어요. 근데 지난번에 이제 만났을 때는 이제 회사도 좀 퇴사할 생각도 있고 하셔가지고 이제 제가 좀 설명을 좀 했어요. 그 유사나 사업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회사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했더니 좀 관심을 좀 가지시고 그 여자, 그 남자 <laughs> 얘기도 했더니 <laughs> 네, 관심 가지셔가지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자주 만나면서 또 얘기를 좀 해줄 생각입니다. 네. 이나미 리더님께서도 굿뉴스 발표하셔야 되는데 이나미 리더님께서 계속 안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럼 지금 북 트레이닝 진행을 할까요?
네.